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라이브 문을 엽니다. 서울에선 어린이집 집단 감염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원아들도 감염이 됐는데 역학조사 결과 마스크 착용이 미흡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장기간 마스크 착용으로 인한 답답함과 불편함마저도 방역보다 우선될 순 없는 시기입니다. 구월 이십오일 뉴스라이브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오늘의 헤드라인입니다. 마포구가 업무보고회를 열고 내년도 중점 추진 사업을 밝혔습니다. 청소행정 분야의 대대적 개편과 상권 활성화 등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영향으로 일회용품 사용량이 증가한 가운데 재활용 기계 도입과 캠페인 등을 통한 자원 순환의 노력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종로구가 자문밖 지역의 미술품 소장가와 원로 화가와 함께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들의 자택을 구립미술관으로 조성하는 데 뜻을 모았습니다. 온택트로 진행되는 한성백제문화제의 막이 올랐습니다. 오는 이십칠일까지 노래자랑과 사진 공모전 등이 온라인을 통해 진행됩니다. 사흘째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가 세 자릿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추석을 앞둔 터라 더 긴장될 수밖에 없는데요. 코로나십구 현황 취재기자 연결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태윤영 기자.
네, 보도국입니다.
네, 수도권을 중심으로 계속해서 확진이 이어지고 있죠. 어, 어떤 사례가 또 새롭게 나왔습니까?
네, 어린이집을 통한 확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이일 강서구 발산대 우주 어린이집에서 교사 한 명이 확진 판정을 받은 뒤 이십삼일까지 원생을 포함해 열두 명이 추가로 확진됐습니다. 교사 세 명과 원생 두 명, 그리고 가족과 지인 등 여덟 명으로 모두 열세 명이 됐습니다. 확진자 가운데에는 어린이집 교사와 함께 동대문구에서 성경 모임에 참석한 두 명과 모임 장소를 방문한 세 명이 포함돼 이 추가 전파 가능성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서대문구 세브란스 병원 관련 확진자도 어제까지 쉰여덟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이십이일 이후 여덟 명이 추가 확진됐다고 어제 질병청 브리핑에서 발표됐는데요. 병원 근무자 세 명과 환자 세 명, 가족과 간병인 두 명이 포함됐습니다. 이 밖에 강남구와 영등포구 등 이 사무실을 중심으로 추가 확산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네, 추석을 앞둔 시점에서 좀처럼 확진자 수가 줄지 않고 있는데요. 추석 특별방역 대책의 수위는 어떻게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까?
네, 방역당국은 다음 주부터 시작되는 추석 연휴 기간에 앞서 방역의 고삐를 더욱 조이겠다고 밝혔는데요. 어제 박능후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일 차장은 추석이 재확산 여부를 결정하는 시험대가 될 것이라며 국민들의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이 중대본은 오늘 추석 특별 방역기간에 적용할 방역 대책과 거리두기 세부 내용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이 조금 전 정세균 국무총리는 추석 특별 방역기간 수도권 밖 유흥시설 등에 대해 최소 일 주간 집합금지 조치가 시행된다고 말했습니다.
또 수도권을, 수도권의 경우 집에 머무는 국민들께서 많이 찾을 것으로 예상되는 식당과 놀이공원, 영화관 등의 방역수칙을 한층 강화한다고도 밝혔습니다. 이 방역당국이 계속해서 추석 방역을 강조한 데다 이처럼 한층 강화된 조치를 내린다고 밝힌 만큼 현재보다 높은 수준의 특별 방역 대책이 발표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태윤영 기자, 마지막으로 오늘 집계된 코로나십구 확진 현황 구체적으로 짚어주시죠.
네, 질병관리청은 이십오일 영 시 기준 전국 확진자 수가 전날보다 백십사 명 늘었다고 밝혔습니다. 국내 발생은 구십오 명, 해외 발생은 열아홉 명입니다. 서울에서 쉰여섯 명, 경기에서 스물여섯 명 등 수도권에서 집중됐습니다. 지금까지 보도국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마포구가 내년도 정책 사업을 논의하는 주요 업무 보고회를 통해 향후 비전을 제시했는데요. 생활 폐기물 수거체계 개선과 빅데이터를 활용한 상권 활성화 등 주민 행복을 이끌 쉰일곱 개 핵심 정책을 공개했습니다. 앵커 리포트입니다. 마포구가 삼백육십팔 개의 내년도 중점 추진 사업을 수립했습니다. 우선 청소행정 분야의 대대적인 개편을 예고했습니다. 현행 주 삼 일인 생활 폐기물 수거 주기를 주 오 일로 확대하고 모바일을 통한 대형 폐기물 수거 시스템도 새롭게 시행할 예정. 이사업체 혹은 중고거래업체 등을 통해 배출과 판매가 이루어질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기로 했습니다. 상권 활성화도 중점 추진합니다. 빅데이터를 활용한 상권 분석에 나서는데 공공자전거의 주요 이동 경로와 상권을 교차 분석해 지역의 틈새 상권과 테마 상권을 시각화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또 거리가게 매대를 지역의 특색이 담긴 디자인 시설로 교체해 도시 미관을 개선하고 상인들의 영업 환경도 개선해 나갈 계획입니다. 마포나루 관광 명소화 프로젝트도 진행됩니다. 내년 오월까지 옛 마포나루터 부지에 포토월을 설치해 옛 마포나루터를 재현하고 문화해설사를 배치해 관광객과 학생들을 위한 현장 교육도 병행할 계획입니다. 이 밖에도 스마트 도서관 설치와 골목시장 지하 비상소화함 설치 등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 케이블티비 김동훈입니다. 중구의회 조영훈 의장이 서울시 의장협의회장에 이어 전국 시군구 자치구의회 의장협의회장의 이름을 올렸습니다. 조 의장은 자치단체나 광역의회 중심의 지방분권 논의안이 기초의회까지 확대 적용돼야 한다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지혁배 기자입니다.
사선 의원으로 중구의회 전 후반기를 이끌고 있는 조영훈 의장이 지난 십육 일 전국 시군구 자치구의회 의장협의회장에 당선됐습니다. 최근 서울시 의장협의회장 선출에 이은 것으로 중구의회 역사상 처음입니다.
중구에서 어, 전국 회장이 배출됐다는 것은 그만큼 우리 중구의 지방자치가 발전되어 가고 있다라고 하는 의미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새롭게 출범한 팔 대 전국의장협의회는 지방분권 논의 대상에서 제외된 기초의회의 권한 확대와 기능 강화를 위한 활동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기초자치단체, 광역단체 뭐 이런 데는 좀 의미가 있는데 기초의회는 뭐 특별한 의미가 없어요. 그런데 기초의회까지 좀 넓혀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갖고 앞으로 그런 활동을 전개해 나가겠습니다.
조 의장은 무엇보다 지방자치법에 보장된 의장 추천 인사권 실현을 통한 인사권 독립과 지역 실정에 맞는 합리적 의원 정수 조정, 정책 전문위원 배치 같은 안정적 의정 활동을 위한 정책적 지원 현실화를 촉구할 계획입니다.
지방의회 무용론까지 얘기를 하고 있는데 우리도 자정 노력을 할 것이고 또한 에, 정부에서도 기초의원들이 일할 수 있는 터전을 마련해 줘야 됩니다.
조영훈 회장은 앞으로 이 년 동안 전국 이백이십육 개 기초의회와 이천구백이십육 명의 기초의원을 대표해 의장협의회를 이끌게 됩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티비 지역배입니다.
코로나십구의 장기화로 개인 위생에 대한 관심도 커지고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일회용품 사용량도 증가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급증하는 일회용품을 줄이거나 또 재사용하려는 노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박영찬 기자의 보도입니다.
성인 키만한 파란색의 자판기. 자세히 보니 안쪽엔 빈 통조림이 놓여 있습니다. 서울 강동구에 설치된 재활용 자판기 네프론입니다. 빈 페트병이나 캔을 넣으면 자동으로 분류하고 수거할 수 있습니다. 네프론 자판기를 온라인과 연동해 투입한 페트병과 캔의 개수에 따라 현금화할 수 있는 것도 눈길을 끕니다. 한 번 쓰고 버려지는 일회용품을 재활용하기 위해 자원순환의 개념을 에이아이와 사물인터넷 기술에 접목한 겁니다.
재미있고 편리하게 자원 재활용을 체험함으로써 자원 선순환의 중요성을 인식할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고요.
코로나십구로 일회용품 사용이 급증하면서 지자체별로 쓰레기를 줄이기 위한 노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송파구의 경우 식품이나 음료와 관련된 일회용품 사용량이 늘고 있는 것에 착안해 텀블러와 장바구니 사용을 유도하는 에스엔에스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카페에서 커피를 구입할 때 텀블러를 쓰거나 마트나 시장에서 장바구니를 사용한 인증샷을 에스엔에스에 올리면 송파구가 자체 제작한 텀블러를 주는 겁니다.
코로나십구가 장기화되면서 쓰레기 문제가 긴급한 문제로 발생이 됐잖아요. 한 분 한 분 작게 실천하는 것들이 모여서 감량이 되는 거니까 주민 여러분들이 스스럼 없이 그냥 생활 속에서 실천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어요.
코로나십구의 장기화로 일회용품 사용이 늘고 있는 요즘, 자원의 선순환을 통해 환경을 지키려는 움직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티비 박영찬입니다.
종로구가 평창동과 부암동 일대를 일컫는 자문박 지역의 미술 소장가와 원로 화가들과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그들의 피와 땀이 스며든 자택을 구립미술관으로 탈바꿈시킨다는 내용입니다. 보도에 이주협 기자입니다.
종로구 옥인동에 있는 박노수 미술관입니다. 천구백삼십 년대 지어진 이 가옥은 한국 화가인 박노수 화백이 사십여 년간 거주하며 작품 활동을 이어온 공간입니다. 그를 기리기 위해 종로구는 지난 이천십삼 년 자택을 미술관으로 재탄생시켰습니다. 이곳에는 박노수 화백의 작품 천여 점과 함께 생전 생활 모습을 그대로 보존하고 있어 작가의 숨결을 곳곳에서 느껴볼 수 있습니다. 현재 종로구에서 작가의 자택을 구립미술관으로 활용하고 있는 곳은 두 곳. 앞으로 이러한 미술관을 더 늘리기 위해 평창동 일대에 거주하는 미술소장가와 원로 화가들과 협약을 맺었습니다.
어, 미술관도 많고 갤러리도 많지만 대표적인 작가들의 어, 활동을 체취를 느낄 수 있는 그런 어, 미술관, 박물관 그런 것들이 어, 발굴돼서 어, 역사적인 명소로 어, 좀 자리 잡았으면 좋겠다라는.
물방울 그림으로 유명한 김창열 화백의 가족과 한국적 판화의 선구자였던 고 이양성 화백의 아들인 이승일 화백, 미술 애호가로 알려진 소장가 김용원 대표 측에서 함께 자리했습니다. 이들은 자택을 활용해 구립미술관을 건립하는 데에 적극 협력하며 총 백여 점의 미술작품을 무상 기증하기로 약속했습니다.
언젠가는 모두와 함께 공유할 수 있는 날이 오기를 꿈꿔왔습니다. 그 공간의 기운이라 그럴까? 아니면 정신? 그것이 좀 남아서 모든 분들이 함께 그것을 같이 감상해 주실 수 있다면 저희로서는 더 없는 기쁨이겠습니다.
이 아름다운 자연환경과 함께 모든 이들이 좋아하는 참으로 매력 있는 그런 예술촌이 만들어진다면 너무 좋겠다. 그런데 그것을 대충 만드는 게 아니라 정말 세계적인 명소로 만들어 보자.
이에 따라 구는 김창열 미술관을 시작으로 구의 재정 여건을 고려해 순차적으로 구립미술관을 조성합니다. 이후 기증받은 작품으로 다양한 테마별 전시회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티비 이주협입니다.
코로나십구의 장기화로 각종 축제와 행사에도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감염을 막기 위해 비대면 방식의 축제가 늘고 있는데요. 송파구의 한성백제 문화제도 온택트 방식으로 선보입니다. 박영찬 기자입니다.
이천 년 전 시작된 한성백제의 역사와 정신이 소리꾼의 애절한 음성과 타악기의 웅장한 울림에 고스란히 녹아듭니다. 이천이십 온택트 한성백제 문화제의 화려한 막이 올랐습니다. 코로나십구의 장기화로 대면 접촉이 불가능해지면서 올해는 비대면 방식으로 개막식이 진행됐습니다. 송파 구민이 함께하며 야외에서 진행됐던 개막식은 올해엔 실내에서 온라인을 통해 생중계됐습니다. 김덕수 사물놀이패, 한국예술종합학교, 알티밋 무용단 등 아티스트들의 협연 속에 송파구를 거점으로 백제왕조를 영위했던 과거의 한성백제와 오늘날의 송파구와의 만남을 전통예술로 변주해냈습니다. 여기에 코로나십구로 지친 주민들을 위한 희망의 메시지도 담겼습니다.
올해는 안전을 위해서 비대면 온라인 방식으로 축제를 진행합니다. 한성백제의 상서로운 기운으로 코로나를 이겨낼 희망과 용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오는 이십칠일까지 열리는 이천이십 송파구 온택트 한성백제 문화제는 온라인 웹사이트와 에스엔에스를 통해 주민 참여형 이벤트도 진행될 예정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티비 박영찬입니다.
강동구의 대표 지역축제 선사문화축제도 개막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 역시 코로나십구 영향으로 올해는 온택트 방식으로 펼쳐지는데요. 달라지는 선사문화축제를 태윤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우리나라 선사시대를 대표하는 강동구 암사동 유적. 이를 주제로 한 강동 선사문화축제는 거리 퍼레이드와 다양한 체험 행사 등을 선보이며 지역의 대표 축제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올해 이십오 회 강동 선사문화축제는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비대면과 온라인을 결합한 온택트 방식으로 치러집니다. 먼저 다음 달 오 일 축제의 시작을 알리는 선사빛거리 점등식은 유튜브 생중계를 통해 방송됩니다. 암사동 유적과 강동구청, 일자산 잔디광장 등 거점 여섯 곳에 설치된 조형물은 축제 동안 일제히 불을 밝힐 예정입니다. 가족 단위 관광객을 위한 신석기 고고학 체험스쿨은 교육 콘텐츠 영상으로 제작돼 유튜브와 홈페이지에서 체험이 가능합니다. 초등학생 백여 명이 참가하는 선사 골든벨 퀴즈쇼는 화상앱을 통해 참여할 수 있고 현재 구청 홈페이지에서 참가자 모집이 진행 중입니다. 끝으로 이음식이라는 새로운 행사가 거리 퍼레이드를 대신해 축제의 대미를 장식합니다. 화상앱에 접속한 주민 육백 명이 대형 스크린을 통해 비춰지고 이들이 연결된 대형 스크린에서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한 플래시몹이 펼쳐질 예정입니다.
비대면이지만 온라인으로 연결되는 온라인 온택트 축제로 기획을 했는데 어, 코로나십구로 지친 국민들이 어, 이렇게나마 축제를 통해서 어, 공동체를 느끼고 또 희망과 어떤 치유 메시지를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축제가 시작된 천구백구십육 년 이후 사상 처음 비대면 방식으로 개최되는 강동 선사문화축제는 다음 달 오일부터 십일일까지 일주일간 진행됩니다. 딜라이브 서울 경기 케이블 티비 태윤영입니다.
코로나십구의 확산으로 공공기관이나 식당 같은 다중이용시설을 이용할 때 출입 인증을 거쳐야 하죠. 그런데 수기 명부의 경우 개인정보 유출 문제가 불거지기도 했는데요. 최근 이를 해결하기 위한 다양한 아이디어들이 선보이고 있습니다. 지혁배 기자입니다.
열 감지 카메라나 체온계로 발열 체크를 합니다. 스마트폰을 이용해 큐알코드를 생성해 인증을 하면 출입 등록이 됩니다. 하지만 인터넷에 익숙하지 않은 중장년층에겐 여간 어려운 게 아닙니다.
아, 이, 이름 적고, 음. 네, 전화번호 적고, 음. 아, 많이 불편하죠.
이거를 하는 취지를 모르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그 부분을 좀 설명해드리면 그래도 좀 넘어가시는데 그래도 이제 어, 개인정보 막 파는 거 아니냐고 이렇게.
이런 인증 방식을 대신해 용산구에서는 안심전화 출입 시스템을 선보였습니다. 지정된 번호에 전화를 걸기만 하면 됩니다.
용산구청 방문을 환영합니다. 코로나십구 예방을 위한 청사 출입이 확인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발신자 전화번호와 출입 시간이 서버에 자동으로 기록됩니다.
수기로 작성했을 때 어, 개인정보가 유출되는 게 예, 방지가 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이 데이터가 또 사 주 후면은 자동적으로 이제 삭제가 돼서.
소규모 식당이나 카페의 경우엔 수기로 명부를 작성하는 방법이 주로 쓰이고 있습니다. 앞사람의 전화번호와 거주지역, 발열 정보가 버젓이 보이는 용지에 적어넣기 때문에 마음만 먹으면 개인정보를 알 수 있습니다. 이 같은 문제를 보완하기 위해 중구에서는 다중이용시설 수기 명부에 가림판을 배포했습니다. 여기에 제각각이던 작성 양식을 통일해 불편을 덜었습니다.
그 전에 했던 게 개인정보가 유출될까 봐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그거 지금 새로 나온 거는 그거 딱 해가지고 하니까 하나도 안 보이고 손님들이 너무 좋다고.
코로나 확산에 대비해 역학조사용으로 사용하고 있는 출입 명부. 혹시 모를 개인정보 침해를 방지하기 위한 방안들이 속속 선보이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 케이블 티비 지역배입니다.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피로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누구나 다 힘든 시기, 우리 동네의 방역만큼은 스스로 지키겠다는 주민들이 있는데요. 바로 강남구 개포이동 해피바이러스 방역단입니다. 이들의 활동을 카메라에 담았습니다. 엄종규 기자입니다.
네, 이개조가 일단 먼저 시장부터 하고 진행토록 하겠습니다. 오늘 좀 잘 좀 부탁드릴게요.
우리 동네는 코로나가 절대로 오지 말게끔 하는 그 마음으로 닦는 거예요.
손님들이 다 걱정을 하죠. 아주 좋죠. 그러면 일도 편하고 고맙고.
소독액으로 가득 채운 무거운 분무기는 어깨에, 손에는 소독용 물티슈를 들고 거리로 향하는 사람들. 강남구 개포이동 주민들로 구성된 해피바이러스 방역봉사단입니다. 방역단은 사람들이 모이는 곳, 다시 말해 코로나십구 감염 위험성이 높은 장소는 어디라도 마다하지 않고 출동합니다. 동네 시장은 물론 교회와 어린이집, 체육시설까지 매주 수요일 벌써 여섯 차례에 걸쳐 오백 곳이 넘는 곳을 소독했습니다. 특히 판자촌이 형성된 달터마을은 방역단이 특히 신경 쓰는 장소입니다.
좀 어려우신 분들 같은 경우는 방역하는데 굉장히 부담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갖다가 좀 주민들이 약간 방역을 하고 나면 좀 안심도 많이 하시고 그냥 편하게 하시는 것 같아서 저희도 그 희망도 가-, 있고 뭐 그다음에 즐거움도 같이 느끼면서 같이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속에서 주기적 활동이 부담스럽기도 하지만 내 마을은 내가 지킨다는 사명감이 이들을 뭉치게 했습니다.
우리는 또 방재단 소속으로서 우리 개포이동은 바이러스 코로나 이제 십구가 절대 침입할 수 없도록 저희들이 이제 먼저 선조치해가지고 우리 주민들이 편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저희들이 마음가짐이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일을 하면서도.
자율방범대 가입해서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데요. 일을 하면서 또 금년 들어선 코로나십구 때문에 이런 또 방역 활동까지 하게 돼서 우리 지역, 저, 지역 안전을 위해서 이런 봉사를 한다는 게 아주 뿌듯한 자, 자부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모두가 힘든 이때 작은 동참이 코로나 극복의 희망이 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 케이블티비 엄종규입니다.
강동구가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네 번째 노선인 이른바 지티엑스-D 노선 유치를 위해 주민 십만 명의 유치 서명부를 국토교통부에 전달했습니다. 강동구는 지티엑스-D 경유역 유치를 위해 지난 삼월부터 온 오프라인으로 주민 서명운동을 추진했습니다. 이정훈 강동구청장은 지난 이십삼 일 김현미 국토부 장관 면담 자리에서 대규모 건축과 개발 사업으로 교통 인프라 확충이 필요하다며 강동구 경유안을 건의했습니다. 국토부는 지난해 시월 광역급행철도 서부권 신규 노선 검토 입장을 밝히고 현재 지티엑스-D 노선에 대한 계획을 수립하고 있습니다.
최근 저희 뉴스에서도 공유 킥보드의 무분별한 주차 문제와 안전 등 각종 현안에 대해 전해드렸었는데요. 바로 어제 서울시가 개인형 이동수단 공유업체 열여섯 곳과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주차 가이드라인도 제시했습니다. 보행 친화도시 서울, 한 번쯤 들어보셨을 텐데요. 법과 제도 정비도 필수적이지만 이용자들의 성숙한 시민의식 역시 뒤따라야 할 차례입니다. 뉴스라이브 마칩니다. 건강한 주말 되십시오.